이제 오늘 스알, 오늘 스웩 넘치는 손님 오셨는데 2011년 스알 일단 블루투스가 되는 모델이에요. 근데 이제 오디오가 이제 10년 됐기 때문에 이제 오디오를, 그러니까 내비를 좋은 거 사느냐 새 걸로 사느냐 오디오는 그냥 그대로 쓰느냐, 이래서 내가 그냥 아예 됐고 내비 좋은 거 사고 그냥 오디오는 내가 그냥 신형 껴주겠다니까 손님이 잽싸게 왔습니다. 난 오늘 안 올 줄 알고 전화했는데 어떻게 보면 내가 좀 보채는 꼴이 돼버렸는데, 나는 왜 물어보냐면 빨리 끝나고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손님 때문에 나는 지금 여기서 지금 억류되어 있었어요. 억류. 여기서 지금 이렇게 지금 이 족같은 작업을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. 이게 지금 정리한다고 내가 좀 많이 뜯어놨는데 남은 배선이 이만큼이에요. 이게 왜 이렇게 좀 늘어나느냐? 이 새끼가 작업을 할 때 그러니까 이 정리라고 이 사람은 한 거지. 그러니까 선정리 해주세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예 하거든. 그러니까 아니요 한 집은 없어. 손님도 그럴 거 아니에요. 그렇죠? 선정리 해주세요 그러면 네 그러지, 작업자가 아니요 한 사람 없거든요. 근데 그 말을 듣고 개돼지들이 이제 아 그래 그 여기 아니 뭐 여기 뭐 사장님한테 올 필요 없겠다. 아 그래 딴 데도 선정리 해준다는데 존나 허세 떨고 가지 말자고 이제 딴 집 가는 이제 또 개돼지들이 있는데, 정작 그 집 가면은 그냥 해준다고 선정리를 해준다고 한 게 정리하긴 했지 이렇게. 예. 근데 내비 형님은 어떻게 한다? 이렇게 한다. 이거 개 같은 거. 와 좋죠.
그쵸.
손님이 아까 전에 요거 붙잡아 준 거 한번 도와줬어요. 붙잡. 무거웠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지. 요것도 이렇게 보면 이게 이거를 이 새끼처럼 이렇게 이 사람처럼 이렇게 촘촘히 묶어줘야 돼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. 이거를 여기서 띄엄띄엄 묶어주는 이 병신 새끼들이 있는데, 그러면 감을 필요가 없어. 왜 감어 그거를? 안 감는 게 낫지. 이거는 육갑이고요. 예. 내비 형님이 한다면 난 이렇게 안 합니다. 멋있게 해버리지. 그리고 원래 이것도 왜 이렇게 손이 이렇게 남아도느냐. 이 새끼가 그냥 일할 때 그냥 이 새끼가 귀찮은 거야. 그냥 이렇게 하고 싶었던 거야. 귀찮게. 난 그래서 내 영상에 악플 달린 거는 다 업자 새끼들. 소비자들은 좋다고 환영을 하고, 나는 일을 난 내가 잘났다는 말 안 하는데, 난 남들이 못했다고 난 욕을 하는데, 정작 본인들은 뭐가 찔려서 그런지 악플 달고 조만간 보자 그러고 뭐 배 따러 간다 그러고. 아, 배 따러 가려면 여기 오면 안 되고 성주로 가. 성주. 그쵸? 성주 가야죠. 배 따러 가. 배 따러 가 왜? 응, 오라면 못 오는데. 참고로 저한테는 쌍절곤이 있습니다. 이게 이 선은 또 자르면 안 되는 게 이 선이 또 여기로 갔나 보다. 여기로. 그쵸? 여기로 갔네.
음,
이거 뭐 막 정리 자르면 나중에 이제 이거 왜 안 돼요? 왜 안 된다는 꽤 없어 안 돼. 그러면 또 싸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모르는 건 좆도 만지지 말자. 그리고 이렇게 일하는 거는 뭐다? 병신이다. 이렇게 일하면 안 되는 거예요. 테레비 안 볼 거죠?
테레비 보면 좋은데
보지 마세요.
예, 이거 다 제거할 거예요. 아, 족같네요. 하면서 내가 또 납땜도 해드릴게. 납땜.
네.
납땜하니까 손님이 나중에는 우리 집 온 손님들은 그래. 확인해볼까 이런 말을 안 해. 그리고 내가 TV를 왜 좀 못 보게 하느냐. 기존에 있는 배선들이 다 삭았어. 그 때문에 껴주면은 또 사장님 안 나온다 함께요 이럴까봐 내가 그냥 안 한다는 얘기예요.
음, 음,
무슨 말인지 알겠죠? 새로 다시 깔으라면 손님이 비싸다 그럴 거 아니야.
네.
돈 없다 그러고 엄살 부리니까 내가 이러고 오늘 내가 그냥 10,000원짜리 먹겠습니다. 밥 사주세요.
네.
내가 예, 원래 이거 정리하면 정리비용 또 받아야 되는데 오늘 그냥 손님이 돈 없다 그냥 해주는데 원래 아 그냥 승질나네. 또 다른 분들은 다 돈 받고 해줬는데 정리하면 무조건 10만 원 내놔 하고 해줬는데 손님은 좀 또 내 연금 열심히 내주세요. 내 연금 바지니까 아시겠죠? 국민연금 진짜 그것도 개소리고 씨발 국민연금 내가 분 거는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분 것도 안 주면 어떡해. 그쵸? 그러니까 내가 60대 형님 거 내주고 손님은 40대니까 50대 형님 거 내주고, 그쵸?
그때까지 살아 계셔야 돼요.
그러니까 뭐다?
맞아요.
돌려받기 다단계, 그쵸? 병신짓, 예, 병신짓이에요 진짜. 자, 그런 건 없애버려야 돼. 그리고 이제 요거 블랙박스는 내가 또 안테나도 하나 달아드릴게요, 서비스로. 그럼 뭐가 좋아진다?
어, 네.
과속 카메라 안내해주고 또 플러스 또 뭐 되냐?
오,
ADAS도 되고, ADAS 차선 이탈 방지 뭐 다 돼요.
어,
해줄게 내가 그냥. 더불어를 하겠, 더불어 해드릴게요.
어.
좋죠?
네.
공짜니까 좋죠?
네. 그럼요.
그런데 그 안테나도 한 2, 3만 원 가는데 시장 나한테 무슨 10,000원짜리 뭐 해주려고요? 뭐 살려고?
15,000원짜리 밥 사드릴게요.
그래요? 알겠습니다. 잘 됐네. 야, 일용할 양식은 손님이 주시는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존나 잘해드릴게요.
밥과 커피를 쏘겠습니다.
그래요? 떡은?
그건 좀 비싼 것 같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예, 아유. 근데 진짜 이렇게 족같이 일하면 죽이고 싶어요, 진짜. 와, 진짜 이렇게 일하는 사람 때리고 싶다, 진짜. 아우. 이 좋은 거를 족같이 일하는 것도 기술이다, 진짜. 난 이렇게 일 안 해, 나는. 멋있게 뭔가 보여드릴게, 진짜. 아, 족같이 일했네, 진짜. 근데 어떤 손님은 뭐라고 했냐, 나한테. 아, 왜 욕하시니? 욕하지 말아달래. 욕하지 말아달래. 그래서 내가 네, 이랬어요. I fuck ass 이렇게 이랬어요. 뭐야?
야, 여긴 좀 재밌는 동네.
아니죠. 이제 나중에 삼촌도 이제 저렇게 해야 돼요. 내 여자 하나 만들어줄게. 저렇게 하고 댕기세요.